자꾸 하나님 만나는 자리로 나오셔야 됩니다. 자꾸 나오셔서 여러분 말씀 듣는데 시간, 정성, 노력, 기도하는데 시간, 정성, 노력 쏟아부어야 합니다. 이런 기회 있을 때에 여러분 붙들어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훈련된 제자 만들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 그 사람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목격하고 나서도 다시 그물 잡은 베드로와 그 친구들을 예수님은 다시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 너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나 너 오늘도 붙들고 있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니까 사람이 필요하죠. 그러면 그 사람 필요한 자리에 이왕이면 이왕이면 우리 애가 거기에 있다면, 여러분 성경학교 수련회 등을 통해서 기도의 문이 열립니다. 성경이 머릿속에 들어갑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그러면 베드로, 링컨, 이승만 대통령을 쓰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도 쓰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관점으로 한번 아이를 바라다 보십시오. 여러분 세상 명예 권력을 위해서도 밤잠 안 자고 노력하잖아요. 세상 돈 벌려고도 그렇게 노력하잖아요. 죽을 때 하나도 못 갖고 가는데도. 그런데 영원한 생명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들고 이 땅에서 복이 되어서 살라고 말씀하시는 그 일에 잠 조금만 줄입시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손잡고 나오세요. 하나님 채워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나오시면 하나님께서 그래, 원하는 대로 내가 채워주마. 아니 더 채워주마. 복의 통로로 내가 쓸 것이다. 준비된 자 하나님께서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복의 통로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